자, 마지막 시험 당일 행동 지침 말씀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찍 자야 되니까요. 시험 전날 절대 과식하거나, 여러분 지금 끝나고 야식 먹지 마라. 네, 치킨 먹는 거 아니야. 지금 주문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문하는 거 아니야. 특히 자기 전 2시간 내에 우유 절대 먹지 마세요. 절대 먹지 마세요. 네. <laughs> 유제품 먹지 마세요. 그 다음에 우리의 뇌는 기상한 후 2시간이 지나야지만 가장 안정적인 상태가 됩니다. 네, 시험 당일 반드시 8시 전에 기상하세요. 네, 부랴부랴 일어나지 마세요. 아침은 가볍게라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밀가루 탄수화물 좋지 않아요? 라면, 뭐 짜파게티 좋지 않아요? 네, 가급적 피하시면 좋겠고요. 아침 먹지 않으면 시험 도중 불필요한 긴장감이 증폭될 수 있습니다. 많은 수년간 아침을 거르는 습관이 있으면요, 억지로 먹진 마세요. 혹은 사탕 반드시 들고 가세요. 네, 추가적으로 사탕, <laughs> 제가 사탕을 지금 사랑, 네. <laughs> 저 이런 사람입니다. 네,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에요. 자, 사탕 혹은 이제 초콜릿, 네, 반드시 들고 가십시오. 들고 가세요. 사탕, 초콜릿 들고 가세요. 들고 와서 책상 위에 휴지 살짝 깔아두시고 귀퉁이에다가요. 네, 초콜릿 같은 거 한 두세 개 얹어 두시고, 그 다음에 힘들 때마다 하나씩 드세요. 특히 LC 끝날 때, LC 끝나자마자 사탕 먹는 습관 좋습니다. 초콜릿 먹는 습관 좋습니다. LC 끝나고 바로 부랴부랴 RC 들어가봤자 평상시보다 안 풀리지. 여러분들 당연한 거 아니겠니? 평상시보다 RC가 왜 시험장에서 안 풀린지 한번 생각해봤니? 평상시 여러분들 맨날 LC 45분 풀고 RC 문제 푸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되게 말짱한 상태로 문제 풀잖아. 근데 실제 시험장에서는 45분 동안 굉장히 많은 듣기와 리딩을 하고 난 다음에 RC를 바로 풀거든요. 당연히 스트레스 받고 힘들죠. 누구나 힘들지. 여러분들이 뭐 독특해서 힘든 게 아니고요. 다들 힘듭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탕 초콜릿 들고 가셔가지고 중간중간에 리프레시를 시켜주면 좋습니다. 먹는 거 규정 위반 아니에요. 좋습니다. 드세요. 자, 그 다음에 생수와 휴지. 네, 휴지 챙겨 가세요. 챙겨서 지금 감기 걸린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우리 반 학생들 중에서도 막 콜록콜록, 네, 콜록콜록 막 훌쩍훌쩍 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가 감기 안 걸렸더라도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휴지를 건네주세요. 네, 교실에 휴지가 비치 안 돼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면 내가 코를 풀고 싶어도 못 푸는 경우 많아요. 네, 그럴 때 건네줌으로써 서로 서로 좋자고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시험장에서요. 네, 지금 환절기라기는 좀 너무 춥긴 하지만요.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운데 앉아있을 때 양옆에 이제 훌쩍이, 우리 훌쩍이 양옆에 앉아있고요. 그 다음에 콜록이, 네, 콜록이 앞뒤로 앉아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 정말 최악이죠. 네, 저는 시험을 지금까지 100번 넘게 쳐봤거든요. 진짜 양옆에, 이게 내가 그냥 만들어낸 게 아니라 이런 경험 해봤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양옆에 홀쭉이 앞뒤로 콜록이, 네, 양옆에 훌쩍이 앞뒤로 섬에 갇힌 기분이었어요. 섬. 네, 정말 섬에 갇힌 기분이었습니다.
정말 이런 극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요. 네, 훌쩍이 두 명한테는 휴지를 건네주시고, 그 다음에 콜록이는 대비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마개 들고 가세요. 네, 귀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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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마개 되게 많은데. 네, 귀마개. 자, 혹시 귀가 예민하신 분들은요, 네, 지금 당장 제가 여러분들 집에 드릴 수는 없겠지만, 네, 좋은 거 있습니다. 미국에 직구한 제품이 있어요. 네, 이거 드릴게요. 지금 제가 쓰는 거 빼고 안 쓰는 거 한 4세트 정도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장 가실 때요, 그래서 휴지, 네, 귀마개 들고 가셔가지고요. 양옆에 훌쩍이에게 휴지를, 네, 그리고 콜로기를 대비해서 양옆 여러분의 귀에는 네, 귀마개를 꽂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시험장에는 9시 20분, 30분 중에 도착이 좋은데, 네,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는 조금 더 일찍 10분쯤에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 의자, 책상 바꾸세요. 네. 여러분들 너무 늦게 가시면요, 학생들이 막 앉아 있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막 책상이 되게 안 맞아요. 중학교에서 시험 많이 보니까, 네, 애들 또 작은 애들도 있으니까 책상도 작은 경우 많거든요. 자, 그럴 때 책상 안 맞으면 되게 불편해요. 되게 불편합니다. 특히 키 큰 학생들. 네. 저도 되게 불편하거든요. 제가 184밖에 안 되는데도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네. 아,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왜? 그래서 책상 의자 바꾸세요. 네, 미리 가면 사람들 거의 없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께 맞는 거 바꾸세요. 괜찮아요. 아무 문제 없어요. 바꾸세요. 네, 바꾸고 가장 최적의 상태를 세팅하십시오. 이게 정말 좋은 메리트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답안지 먼저 수령하시면 네, 형광펜 작업부터 하면 좋은데 이건 지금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연습이 안 됐으면 하지 마시고요. 네, 그 다음에 신분증 검사, 신분증 들고 가시고요. 파본 검사, 파본 검사할 때 문제집 받자마자 그때 바로 문제 푸세요. 네, 파본 검사 딱히 할 필요 없습니다. 문제 푸세요. 풀다가 감독관이 제지 않으면 그대로 연결하면 되겠고요. 이렇게 풀고 있으면 어느 순간 방송이 나와요. 이제 뭐 네, 시작이 됩니다. 네, 감독관이 막 이제 시작 안 하거든요. 그래서 풀고 있다가 방송 나오면 그대로 문제 풀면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감독관이 제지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살포시 안 풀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언제까지 푸냐면 정답은 감독관이 제지할 때까지. 자, 좋습니다. 네, 이렇게 문제를 푸시고요. 네, 시험 시작되면 중간중간에 막 고개 들고 네, 스트레칭 살짝씩 하시고 시간은 짜낸다고 좋은 게 아니라 효율적으로 쓰는 게 중요합니다. 물도 한 모금씩 필요하면 드시고요. 힘들 때마다 초콜릿 드세요. 피로감이나 불필요한 긴장감을 풀어줄 수 있을 겁니다. 단 너무 많이 물 마시지 마시고요. 뭐 그 커피라든지 뭐 녹차 이런 것들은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이뇨 작용이 있으니까요.
네, 그 다음에 시험 중에는 평상시 하던 그대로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당장 내일이라고 막 불안해서 막 이게 좋다더라 막 휘둘려가지고 이상한 거 하지 마세요. 이상한 거 하지 마. 네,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 그리고 8번 잊지 마세요. 시험은 멘탈 싸움입니다. 같은 실력이라도요, 멘탈에 따라서 점수 차이가 크게 벌어지는 게 시험의 특성, 모든 시험의 특성이죠. 그래서 상대평가 베이스니까, 절대평가가 아니라 상대평가 베이스니까요. 내가 어려우면 남들도 어렵고요. 내가 안 들리면 남들도 안 들리기 때문에 안 들릴 때 막 안 풀릴 때 막 힘들 때 아우 정말 쪽박 나는 왜 이럴까 하지 마시고, 내가 안 들리면 니들은 정말 안 들리겠구나. 오케이? 내가 이 정도로 안 풀리면 니들은 정말로 안 풀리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문제를 푸시라는 거예요. 적어도 시험장에서 이 고사실 내에서는 내가 1등이라는 생각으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오케이? 그 생각하세요. 계속 막 제발 이 금지어입니다. 멘붕 금지어야. 멘붕이란 단어가 생기고 실제로 우리나라 학생들의 멘탈이 굉장히 약해졌어요. 네. 그냥 별거 아닌데 그냥 멘붕이란 말을 쓰는 거야. 왜냐면 모든 사람들은 본인만의 스토리를 만들고 싶어 하거든. 그래서 멘붕 아니에요. 쪽박들 아니야. 많이 틀린다고 점수 깎이지 않아요. 남들이 더 많이 틀리면 상대적인 너의 점수는 상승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복장. 네, 교실마다 편차가 굉장히 커요. 지금 시기에서. 그래서 가볍고 편하게 여러 겹을 입고 벗을 수 있는, 네, 그런 옷을 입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겨울에 너무 더워서 집중력 흐트러지면 쉽게 겉옷을 벗어야 됩니다. 후디는 비추입니다. 후디는 좀 비추예요. 후디의 장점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귀엽다라는 거. 네, 귀엽다라는 거. 근데 그건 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요. 네, 신분증 챙겼죠? 학생증 안 돼요. 지금 챙기세요. 연필 지우개 챙기세요. 네, 귀마개 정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업을 듣는 학생들, 그리고 오늘 처음 이렇게 뭐 강의를 들었던 학생들 누구든 간에 저랑 잠깐의 인연이라도 있었던 모든 분들의 토익 대박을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오늘 일찍 자세요. 네, 어차피 늦게까지 있는다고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 네, 그냥 일찍 자십시오. 잘 치고 오세요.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잘 치고 오세요. 행운을 빌어요. I'll keep my fingers crossed for you guys all here. Keep my fingers crossed for you. 네, 시험 잘 보세요. 다들 시험 잘 보세요. 대박 치세요. 대박 치세요. 대박 치세요. 대박 치세요. 대박 치세요.